네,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저녁에 지금 자동매매에서요. 지금 유로가 매도를 잡아갖고 여기서 매도가 잡아갖고요. 지금 쭉 빠지고 있죠. 지금 계속요. 지금 삼백칠십만 원 계속 내리막길입니다. 지금 매수 매도 이렇게 해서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유로 에프엑스 이 차트인데요. 여기 지금 삼 대 고수 시스템에 국선, 오일, 골드, 유로, 항생 이런 종목을 다 할 수 있습니다. 네, 국선부터 해선을 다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고 딱 차트를 띄우면 이 오토 트레이딩 버튼이 있죠. 이것만 누르시면 돼요. 그러면 이 매매창하고 교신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신호가 나오면, 신호가 나오면 자동으로 매수와 매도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청산이 되고 또 바로 스위칭 되겠죠. 매수, 매도, 매수, 매도 이렇게요. 네. 여기서 매수, 매도, 매수, 매도, 매수, 매도, 매수, 매도 이렇게 해서 지금 매도 잡혀서 이제 매수 신호가 나오면 이걸 청산과 동시에 다시 또 매수가 들어갑니다. 예, 스위칭이 일어나죠. 그래서 국선이든 해외 선물이든 간에 한 종목씩 골라갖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네, 어떤 종목이든 간에. 그래서 이 자동매매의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건 기계적인 매매, 매매이기 때문에 사람이 감정이라든가 심리가 개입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수익이 날 때는 끝까지 먹는 거죠. 중간에 팔지 않습니다. 우리가 사람이 직접 매매하면 한 사오십만 원, 한 백만 원만 먹어도 크게 먹었다고 다 팔아보죠. 지금까지 버틸 수가 없습니다. 삼백, 사백, 오백 이렇게 버틸 수가 없어요. 예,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사람의 감정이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중간에 다 팔고 나오는데 이건 컴퓨터가 알아서 다 이렇게 매매를 하기 때문에 수익이 날 때는 굉장히 크게 먹죠. 그리고 혹시 손절을 하더라도 여기서 작게 매도 들어갔다 여기서 막 매수 신호하면 여기서 작게 먹기 손절하기 때문에 한 이삼십만 원, 삼사십만 원 이내에서 손절이 대부분 다 일어납니다. 뭐 백, 이백 이렇게 손실이 안 나요. 근데 이렇게 수익이 날 때는 아주 크게 먹어보죠. 뭐 삼백, 사백, 오백 이렇게 날 수도 있죠. 그래서 이 자동매매는 특별한 회비가 없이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저희 방의 그 게시판에 맨 위에 상단에 컴퓨터로 자동매매하는 새 버전이 나왔다 이렇게 해서 거기서 무료 다운로드라고 써있습니다. 그걸 클릭하셔갖고 거기 다운로드하는 주소가 있습니다. 예, 다운로드 하셔서 그냥 회원 가입만 하시면 예, 저희가 이 정회원으로 전부 무료로 등업을 해줍니다. 특별한 회비를 안 받고 해줍니다. 그래서 아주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요. 이 여러분들이 오히려 사람이 혼자 할 때보다 이 자동 매매를 하는 게 더 수익이 잘 날 때가 많습니다. 특히 이렇게 그 one way 장세, 한쪽 방향으로 가는 장세일 때는 아주 크게 먹죠. 근데 이제 이렇게 횡보장일 때는 수익이 났다가 손해봤다 이렇게 왔다 갔다 보면 큰 수익이 안 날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상승이든 이 하락이든 one way 장세면 아주 크게 먹습니다.
네, 그래서 오히려 자동매매를 활용해서 하신 게 더 수익 내기가 더 쉬울 겁니다. 네, 뭔지 아시겠죠?